자, 내란을 하려면 내란을 수행하는 운영 자금이 합법적으로 마련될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에는 어, 오만 원권이 지하에 엄청나게 숨어 있습니다. 그 오만 원권을 모을 수 있는 게 바로 대한민국에서는 필로폰입니다. 이 사실은 특수부 검사들, 강력부 검사들, 마약 사건에 변호 활동하는 변호인들은 어, 누구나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최고 권력자가 오조 원을 국세에서 빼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그것의 십분의 일을 오천억을 현금으로 만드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그걸 가능하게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마약입니다. 내란의 운영 준비 자금으로 어, 이 마약 독점 사업을 했다고 확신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게다가 나아가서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사일공 총선에서 어느 정도 의석수만 확보했다면 이 마약으로도 어, 일 차 계엄이 가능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예전에 이 얘기를 들었으면 백해룡 정말 이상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지금은 뭔가 자꾸 수긍이 됩니다.
어 으 예 맞아요.
윤석열, 한동훈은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했던 인간들입니다.
어 예.
그런데 어떻게 수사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잘하고 성과를 냈는데 이거를 무마하려고 했다. 이상하잖아.
앞뒤가 아예 안 맞으니까.
앞뒤가 아예 안 맞아. 너무 안 맞아도 너무 안
예.
음 너무 안 맞지.
맞잖아.